전 세계는 지금 민트 초콜릿을 두고 민초단과 반민초단으로 갈라져 있는데요. 상쾌한 민트향과 초콜릿의 달콤한 맛이 어우러졌다는 평과 그냥 초콜릿에 치약을 섞은 맛이라는 평으로 호불호가 극명하게 갈리는 음식 민트초코. 도대체 누가 무슨 이유로 민트에 초콜릿을 넣을 생각을 했을까요? 민트초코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검색 좀 해봐서 이십 세기에 영국에서 시작되었다고 알고 있겠지만 초콜릿을 민트와 섞어 먹던 형태는 이미 아주 오래전부터 존재했습니다. 초콜릿의 원재료인 카카오가 처음 유럽에 들어온 십육 세기 당시 유럽 사람들은 카카오를 약으로 사용했는데요. 하지만 카카오의 맛이 너무 쓴 나머지 조금이라도 편하게 먹기 위해 민트와 섞어 먹으면서 민트초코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카카오에 설탕을 첨가해 만든 초콜릿이 등장한 이후에도 유럽에서는 초콜릿과 민트를 같이 즐겨 먹었는데요. 십팔 세기 무렵부터 일반 카페에서는 초콜릿과 민트를 섞은 음료를 팔기도 했으며 천구백사십오 년 배스킨라빈스가 처음 가게를 오픈할 당시에도 이미 민트초코 아이스크림 메뉴가 존재하기도 했습니다. 그 외에도 이십 세기 초반에는 북미를 중심으로 민트와 초콜릿을 섞은 다양한 디저트류가 많은 곳에서 팔렸다고 전해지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미 깊은 역사를 간직한 민트초코를 왜 사람들은 이십 세기 영국에서 시작되었다고 알고 있을까요? 천구백칠십삼 년 영국 엘리자베스 이 세의 딸인 앤공주의 결혼식 준비가 한창일 당시 왕실에서는 결혼식에 사용될 디저트 콘테스트를 개최했는데요. 이때 마릴린 리케츠라는 한 대학생이 민트 로얄이라는 이름의 민트초코 아이스크림으로 콘테스트에 참가했고 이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이전까지 민트초코를 먹던 사람만 먹는 음식이었지만 당시 최고의 셀럽인 영국 왕실의 공주 결혼식이라는 큰 행사를 위해 특별히 선별된 음식이라는 배경 이야기가 붙으면서 전 세계적으로 큰 관심과 인기를 끌게 된 건데요. 영국 왕실에서 탄생한 위대한 조합이라는 타이틀 때문에 일각에서는 아직도 영국 음식이라는 반응도 있습니다. 민트초코와 오랜 역사를 함께한 서구권에서도 민초에 대한 호불호가 매우 극명하게 갈린다고 하는데요. 뜨거운 논쟁에 힘입어 세계적으로 반민초파에게 먹어서는 안 될 음식인가 싶을 정도로 욕을 먹고 있긴 하지만 그런 인식과는 다르게 민트초코에 대한 선호도는 꾸준히 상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민초의 난이라고 불리는 민트초코 논쟁은 하나의 인터넷 밈이자 문화로 자리잡아 식품 기업들 사이에선 마케팅으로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기업들은 앞다투어 민트초코 관련 식품들을 쏟아내면서 민초단의 팬층을 더욱더 확보함과 동시에 소비하지 않는 고객층도 인터넷 밈으로 활용하고 즐김으로써 홍보 효과도 톡톡히 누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민트초코는 확실히 호불호가 갈리는 음식이 맞는 것 같지만 민트초코를 좋아하는 사람도 정상이고 민트초코를 싫어하는 사람도 정상이니 개취를 존중해주는 아름다운 사회가 되길 바라며 지금까지 상암동 튜브였습니다.